쿨. 유가메. 아, 뭐야? 벌써 시작해? 손님이다. 은근 많이 오는데? 야, 사람 존나 많이 오는데? 잠시만요. 잠깐만요. 의자를 좀 더 설치를 할까? 일단은 의자를, 어! 어, 씨발. 돈이 없어. 돈이 없어. 못 파나? 아, 됐다. 아! 아, 씨발. 야, 계산해봤어. 어떡해. 하나 더 다시 설치하자. <laughs> 여기였나? 아, 이거 딱 각도 맞춰서 설치해야 되는데. <laughs> 좀 서서 드세요, 그냥.
예, 마시고 죽어보자고.
야, 좀 빨리 먹고 나가라. 아니, 씨발, 물만 먹고 있는 놈은 뭐야?
싸움이다.
야! 술 시키라고, 술! <laughs> 안 줘도 없이 그냥 술만 먹어? 얘네? 아, 요리사가 없구나!
나한테 술 문제가 있다면 어쩌다 술을 흘렸을 때뿐이지.
<laughs> 아, 요리사가 없군요, 제가. 술 가져와.
술 가져와.
아니, 야, 좀 나가라. 왜 내 못 내쫓아요? 아니, <laughs> 얘네들 하나, 둘, 셋. 아니, 지금 물만 7잔을, 아니, 물만 5잔 먹고 가는 거야, 지금? <laughs> 미친놈이네, 이거. 아니, 나 이거 자리 위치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. 이렇게 하자. 잠깐만, 이 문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위치를 살짝 조정해볼게요. 이러면 이 사람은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어떡해! 어떡해요! 다 내쫓았어! 아, 장사 다 망했네. <laughs> 제발 돌아와. 저기요. 잠깐만 와보세요. 아무도 안 와! 사람이 안 와요. 보자. <laughs> 가게 이름 하는 거 없던데? 그냥 터번 마스터인데? 바꿀 수 있다. 아, 진짜 괜히 건드렸다.
Nope.
아, 부담주지 말라고. 아, 그런 거 몰라.
부엌을 잠금 해제한 거 축하합니다. 아, 800원 보너스로 건설 충분한 자금을 얻으세요. 아, 오케이. <laughs> 아, 이제 요리 안주를 만들 수 있게 됐죠? 안주를 만들어 볼까요? 바꿀 수 있나봐. 일단 이거는 얘가 좀 약간 좀 메인 그거니까 박홍시로 해서 내가, 아니다! 아니지, 내가 사장이고 얘는 그냥 서버잖아. 내가 한번 해보겠다? 그래. 어쩔 수 없다. 됐어. 아, 화장실이 없네? 그냥 강가, 여기 강에 가서 싸세요. 뭔 화장실이요. <coughs> 사장님, 임금 좀 올려주세요. 바로 간다.
어?
<laughs> 아니, 이 새끼가 아무것도 안 해! 이 새끼 가만히 있는 거 봐. 너는 감봉이야.
홍시님 혹시 술집 이름 지을 수 있는 거 아시나요?
<clears throat> 그게 뭐죠? 저희 가게 이름 없어요. 요새 인스타 감성으로 가게 이름 없이 운영하는 게 인스타 감성이거든요? 아, 인력 사무소로 해야겠다. 투수 인력 사무소로 할게요. Fuck you. 너네가 하든가.
개심노잼.
하고. 왜? 왜 이래 얘? 헉? 기부시. 아이씨. <clears throat> 딱 19원. 됐어. 하고 와인 연구. 얘 왜 이렇게 슬퍼해? 아니 왜 이렇게 슬퍼해? 아니 에반데? 아 돈을 뭐 이렇게 많이 먹어? 미친. 아니 27원은 좀 에바지!
아, 너무 많이 받아가는데? 일단 25원으로 합의 보고. 아, 잘라야겠다, 쟤. 일단 리필해야겠는데? 이거 리필 갈겨야겠는데? 아, 돈 없는데. 아니, 이거 아! 망했어, 내 가게. <laughs> 내 가게 망했어. 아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별부자 세무사입니다. 사업을 하다 보면 휴업을 하거나 폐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럴 경우에는 보통 세무서 민원실에 가서 신청을 하는데 인터넷으로 좀 더 쉽고 간편